유료도로 지옥 부산. 전국에서 유료도로가 가장 많아 생긴 오명인데요. 출퇴근길마다 내야 하는 통행료 때문에 예나 지금이나 교통비 부담을 느끼는 시민이 많습니다. 지금 바로 이십일 년 전으로 돌아가 보시죠. 부산권 통행료 인하, 이천사 년 시월 삼십일 기사 헤드라인입니다. 당시 기사에 따르면 부산이 전국에서 유료도로율이 가장 높아 시민들의 교통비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십일 년이 지난 지금은 어떨까요? 이천사 년 관련 법안 개정이 추진되었으나 결실을 맺지 못하면서 부산 시민들의 통행료 부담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부산은 산과 바다가 많아 도로 설계가 까다로운데요. 그렇다 보니 건설 비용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부산시는 부족한 예산을 민간 사업자의 자본으로 충당했습니다. 이를 회수하려면 통행료를 계속해서 받아야 하는 것이죠. 부산의 유료도로는 총 일곱 곳으로 여전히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여기에 만덕 센텀 도시고속화도로, 승학터널 등 유료도로가 더 추가될 예정인데요. 부산시는 시민의 부담을 덜기 위해 오는 십일월부터 출퇴근 시간에 을숙도대교와 산성터널의 통행료를 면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많은 부산 시민들은 이것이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시민의 일상과 직결된 문제인 만큼 장기적이고 합리적인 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뉴스필름이었습니다.